다양한 2부 드레스들을 추천합니다. 하객룩부터 셀프 웨딩까지 폭넓게 커버 가능합니다. 20대부터 빅사이즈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드레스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프렌치 스타일의 비비에모 쉬폰 원피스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보세요. 허리벨트로 완벽한 핏을 선사하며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2부 드레스로 완벽 변신. 20대 여성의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할 레이스 롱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우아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결혼식 하객룩으로 자신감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알렉산드라 라운드넥 드레스가 특별 할인가로 결혼식 2부에서 빛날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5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엘쏘 A라인 드레스 원피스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세요. 빅사이즈까지 준비되어 편안하고 아름다운 핏을 선사합니다. 2부 행사에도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22,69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스퀘어넥 원피스가 여름 연주회, 상견례, 결혼식 하객룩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오피스룩으로도 손색없는 단정함까지 갖췄죠. 25% 할인가로.